반갑습니다. 장인정신입니다. 오늘은 저희 국내 차량 중에서 전처리가 가장 힘든 차량 중에 하나인 모하비 차량입니다. 모하비. <coughs> 감기에 걸려가지고 목도 간지럽고 코도 간지럽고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아요. 자, 이번 차량은 모하비입니다. 모하비. 지금 전처리 과정이 전부 끝났고요. 지금 시간이 1시 30분이에요. 1시 30분. 9시부터 시작해가지고 꽤 시간이 많이 걸렸죠. 전화 오는데 일단 계속 진행할게요. 자, 전처리 과정 완성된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 전부 다 마스킹 처리를 다 했고요. 마스킹 전에 이런 용접 부위는 녹전환제 적용, 그리고 너클 부위도 마찬가지 녹전환제 적용을 다 했고, 그 다음에 건조 후에 다시 한번 방청 처리를 한 후에 볼트 부분도 다 마찬가지 방청 처리까지 완료된 상태, 그 후에 마스킹까지 이렇게 진행이 됐습니다. 이 너클 부분은 주철로 되어 있기 때문에 부식이 상당히 빠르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녹전환제 방청 처리 이중으로 적용을 해드렸고요. 모하비 차량이 전처리할 부분, 특히 마스킹할 부분도 상당히 많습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마스킹할 부위가 상당히 많아요. 숨어있는 볼트들도 상당히 많고, 저기 안쪽부터 해가지고 이런 데는 손이 잘 안 들어가거든요. 이런 부분들, 이것도 손 잘 안 들어가고, 여기도 상당히 복잡하고 이런 부분들 전처리하는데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립니다. 자, 앞쪽도 마찬가지 엔진룸이 뻥 뚫려 있기 때문에 마스킹 커버링할 부위가 상당히 많고요. 모하비 차량은 이제 프레임 바디이기 때문에 전처리 시간이 더 많이 걸리죠. 저희가 프레임 바디 차량은 전처리 시간이 기본적으로 한 4시간 정도 걸려요. 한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이 정도 걸리는데 지금 요거 차량은 지금 한 4시간 반 정도 작업을 했습니다. 여기까지 하는데 신차로 입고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전처리 과정이 시간이 많이 걸리는 편이에요. 거기에 대해 모하비는 뭐 다른 차량에 비해서 부식이 발생할 확률이 높은 곳이 상당히 많거든요. 용접 부위도 상당히 많고 주철로 된 부분들도 상당히 많고 커넥터나 이런 것도 노출되어 있는 게 상당히 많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상당히 복잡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했는데도 저기 보시면은 여기 한 군데 볼트 빠터리 먹었죠. 반대편은 했나? 네, 반대편은 했네요. 자, 그만큼 전처리 과정이 상당히 복잡한 모하비 차량이 되겠습니다. 이번 차량은 휀다 보강까지 추가를 하셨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휀다 폼 매트 적용했고요. 그리고 부틸 매트까지 같이 적용을 했습니다. 뒤쪽도 마찬가지 부틸 매트 적용된 모습이고요. 모하비 차량은 휀다 보강이 조금 더 절실한 게 뭐냐면은 밖에 보시다시피 커버 자체가 전부 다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죠. 이런 거는 이제 울림 역할을 하기 때문에 뭐 돌팀이라든지 휀다, 소음이 다른 차량보다는 조금 더 많이 발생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 구조를 보셔도 다른 차량보다는 좀 이 휠하우스 크기가 상당히 크거든요. 커버 자체가 상당히 크잖아요. 이렇게 상당히 크기 때문에 빈 공간 자체도 다른 차량보다 상당히 많기 때문에 공명음이라든지 뭐 휀다 소음 이런 것들이 조금 많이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휀다 보강까지 추가를 해 주셨고요. 세라믹 R16 3종 패키지 작업, 그리고 휀다 보강까지 끝난 후에 그리고 유리막 코팅까지 진행이 될 차량입니다. 자, 유리막은 저희 기능성 제품인 파인랩 자가복원이 되는 유리막 코팅이죠. 그걸로 선택을 해 주셨어요. 자, 그래서 이번 차량은 할 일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거 내일까지 작업을 진행을 해야 되고요. 내일까지 못하면 모레까지도 진행을 해야 됩니다. 일단 오늘 세라믹 작업 완성을 할 거고, 내일 유리막 코팅 다 할 수 있으면 다 하고, 아니면은 모레까지 이렇게 진행이 될 거예요. 내일도 저희가 산타페 차량 세라믹 R-16 3종 패키지 작업이 있기 때문에 일단 손님께는 이제 화요일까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시간이 그렇게 촉박하지 않습니다. 시간 나는 대로 여유 있게 작업을 하면 돼요. <clears throat> 아유, 감기가 걸렸더니만 말하기가 좀 힘드네요. 구조가 복잡한 만큼 세라믹 도포 시간도 좀 많이 걸리는 편이거든요. 지금 1시 한 40분 정도, 그 정도 됐겠죠. 그 정도 됐으니까 세라믹 도포 후에 저희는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모하비 세라믹 R16 3종 패키지 그리고 휀다 보강까지 시공이 모두 끝났습니다. 지금 시간이 6시거든요. 꽤 많이 걸렸죠. 진짜 렉스턴보다 저는 모하비가 <laughs> 더 힘든 것 같아요. 구조가 더 복잡합니다. 더 복잡해. 손가락이 안 들어가요, 전부 다. 손가락을 좀 키워야 되겠는데. <coughs> 자, 건조까지 완료됐고요. 이너왁스까지 도포가 완료됐습니다. 모하비 차량도 이제 내시경으로 안을 한번 이렇게 들여다봤는데 상태는 양호한 편입니다. 완성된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 커넥터 부분까지 전부 다 마스킹 처리를 다 했고요. 볼트 부분, 정비에 관련된 볼트 부분까지 마스킹을 전부 다 했기 때문에 추후에 정비에 전혀 지장이 없도록 깔끔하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이 너클 부분 역시 부식이 빨리 진행이 되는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도 녹전환제 그리고 방청 처리까지 이중으로 처리를 해드렸습니다. 휀다 폼 매트 그리고 부틸 매트까지 적용된 모습이고요. 자, 프레임 뒤쪽까지 끝까지 깔끔하게 꼼꼼하게 찾아가지고 녹전환제, 방청 처리, 세라믹까지 이렇게 3중으로 처리를 해드렸습니다. 그냥 탈거만 하고 세라믹 언더코팅이든 일반 언더코팅이든 도포를 한다면은 시간이 이렇게 많이 걸리진 않겠죠. 하지만 저희는 녹전환제, 방청 처리 그리고 이런 마스킹 하나하나 전부 다 전처리를 하기 때문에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리는 거예요. 지금 두 사람에서 시공을 해가지고, 물론 세라믹 도포는 한 사람이 하지만 그거 위에는 다 두 사람이 하잖아요. 그거를 감안하더라도 9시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시간이 6시니까 시간은 엄청나게 많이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너왁스 프레임 바디이기 때문에 더욱 신경을 써서 도포를 해드렸고요. 보시다시피 구멍이 상당히 많습니다. 홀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안쪽으로 물의 유입이 상당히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구멍이 많다는 것은 단점이 될 수도 있고 장점이 될 수도 있는데, 단점이라면은 이제 물이 많이 들어가겠죠. 많이 들어가겠죠. 장점이라면은 그만큼 구멍이 많으니까 배수도 빠릅니다. 하지만 이런 바깥쪽보다는 안쪽이 건조가 훨씬 늦기 때문에 이너왁스 도포를 꼼꼼하게 해주는 게 당연히 좋겠죠. 자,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일요일에 힘든 차량을 만나서 조금 즐겁진 않아요. <laughs> 좀 일요일 같은 경우는 이제 가뿐하게 몸 푸는 정도로 하고 퇴근을 딱 하고 나서 가족들이랑 함께 이렇게 보내는 게 좋은데, 일요일에다가 힘든 차량 걸리고 시간도 늦어지고 <clears throat> 유리막 코팅까지 진행을 해야 되는데, 오늘 생각하기로 이랬어요. 아마 요거밖에 못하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혹시라도 조금 더 빨리 끝나면은 유리막 코팅 전처리까지만 하고 갈까 이런 생각도 했었거든요. 절대 안 그렇게 할 겁니다. 요거 조립하고 바로 퇴근을 할 거고요. 내일은 산타페 TM 세라믹 R-16 3종 패키지 작업이 있고요. 휀다 보강은 상담을 한다고 하셨고, 그리고 이번 모하비 차량 파인랩 유리막 코팅 시공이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내일도 바쁜 하루를 보낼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조립을 하고 저희는 퇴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탈기가야.
응?
뭐야?
뭐야?
탱기
어?
탱기.
비행기? 비행기 없는데? 김치야.
응, 그 뭐야?
카메라. 김치야. 김치. 자, 우리는 갈비 먹으러 왔지.
엄마 왜 맨날 뭘 안 들고 와? 엄마는 맨날 뭐.
음.
이스마일 엘파스 그리고 부심은 미국의 앳킨스와 그리고 커리 파커스가 맡게.